안녕하세요. 오늘도 한번 충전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보시면 저수지 보이시죠? 저수지 보이고 바로 앞에 이 주택입니다. 보통 전원주택 같은 경우 많이들 시설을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뭐 보시고 똑같이 비슷하게 법칙에 맞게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전기 활선 작업이 없기 때문에 보시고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 현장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집이 있고, 주차를 보통 이 안쪽에 하시기 때문에 어, 이쪽 난간에다가 충전기를 달 거예요. 여기다 달고, 그 다음에 데크를 뺀 다음에 flexible로 이제 육 스퀘어 삼십 나왔고 이 밑으로 안 보이게끔 이렇게 달 거고, 계량기는 이쪽 이렇게 달고, 그 다음에 사다리 펴놓은 저 위치 닿는 높이까지 이제 올라가서 앵글을 받고 육 스퀘어 투씨를 계량기까지 뽑을 거예요. 저쪽 반대편 보시면은 전신주가 있죠. 저쪽에서 들어올 건데 여긴 마당이기 때문에 어 뭐 다른 사람 건물 땅 이런 데를 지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고, 혹시 뭐 높은 차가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사다리 최고 높은 위치까지 이렇게 앵글을 박아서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충전기 달면서 바로 작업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설명서하고 브라켓이 있고요. 설명서에 보시면은 여기 충전기 달 수 있는 위치를 잡을 수 있는 종이가 있는데 대략적인 위치만 잡을 거예요. 이렇게 위치만 대략적으로 잡고 달고, 여기에다가 앵글을 이제 박아 줄 거예요. 앵글을. 자, 얘 브라켓을 여기다 걸려고 했었는데 보통 얘가 속이 비어 있는 것도 있고 얘는 그냥 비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냥 일반 피스로는 그냥 안 들어가고 한번 뚫어줘야 돼요. 얘로 한번 뚫어줘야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로 뚫어 갖고 작업을 할게요. 뚫어주고 피스를 박겠습니다. 밑에는 한 번만 뚫을게요.
자, 이렇게 달아주면은 튼튼하겠죠. 왜냐면은 이렇게 달아주면 되고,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현장 왔을 때 설치를 미리 뭐 실사를 한다거나 설치 위치를 잡는 게 아니고 현장 와서 바로 이제 고객님하고 위치를 잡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도 여기가 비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뚫어서 하면 더 튼튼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 여기다 이제 케이블 걸이 한번 작업해 볼게요. 케이블 걸이도 마찬가지로 뚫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튼튼하게 걸렸고, 충전기 한번 달아 볼게요. 자, 이렇게 걸리고, 설명서에 보시면 조그만 피스 두 개가 있거든요. 이렇게 나사 있는 봉지에 피스 두 개로 잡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설치는 됐고, 이제 이쪽 데크를 뜯어내고 밑으로 해서 육 스퀘어 삼십 그 flexible에 넣어 갖고 이렇게 계량기 박스까지 갈 거예요. 그거 작업해 볼게요. 자, 데크부터 뜯어 보겠습니다. 데크 뜯기 전에 마지막에 flexible 빠질 구멍부터 한번 뚫어 줄게요.
자, 요 밑으로 안 보이게 갈 건데 여기 올라오는데도 한번 뚫어줘야겠죠. 자, 이렇게 해주고, 아까 flexible은 미리 다 재단을 해놨거든요. 여기에다가 육스퀘어 삼씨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밑으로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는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잡아주면서 마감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온 선은 다 끝났고, 이제 얘가 이제 계량기 위치로 가겠죠. 자, 이렇게 이쪽으로 뺐으니까 여기 아까 잘라 구멍 뚫은 거 있잖아요. 이쪽으로 넣어서 데크를 다시 붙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닫고 얘가 이제 계량기 박스로 가고요. 계량기 박스랑 일 차선 작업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를, 이거 원래 선은 이쪽으로 해갖고 일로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별로 안 이뻐 갖고 옆으로 해서 이제 이쪽에서 봤을 때 안 보이게끔 작업을 자-, 좀만 변경을 해갖고 작업을 해볼게요. 그리고 계량기 박스는 이쪽으로 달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계량기 박스를 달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계량기 박스를 달아주고 얘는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위에서 이제 일 차선을 원래는 이쪽을 태워갖고 오려고 했는데 이쪽으로 해서 아예 안 보이게끔 한번 작업해 볼게요. 앵글 위치 잡을 때는 뭐 높이는 아까 말씀드렸고, 이 앵글이 전봇대하고 이게 직선으로 보여야 돼요. 예를 들어서 앵글이 이 안쪽으로 만약에 들어와서 시설된다면 안 보이기 때문에 저 한전이 선을 갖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앵글 위치는 무조건 전신주하고 다이렉트 직선으로 보여야 되는 위치를 잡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일 차선, 이 차선 계량기 박스까지 다 갖고 왔고요. 자, 이제 박스 안에서만 짧지 않게 재단해 주시고요. 이 부분은 피복을 벗겨서 테이프로 감아 주겠습니다. 이거는 충전기에서 온 육 스퀘어 삼 씨 한 가닥은 접지, 밑에다 이제 접지 박을 거거든요. 박아 갖고 여기다 연결을 해줄 거고요. 자, 얘는 계량기 거쳐서 충전기로 가는 이 차선, 그 다음에 방금 이 앵글, 앵글 쪽에서 내려온 일 차선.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조금 이따 접지 받고 선 올린 다음에 연결하면서 뚜껑 닫으면서 마무리 할게요. 저는 이쪽 충전기 쪽 얘도 마찬가지로 네, 충전기 안쪽도 작업 마무리 해 볼게요. 계량기 쪽하고 똑같이 세 가닥 중에 하나는 저, 접지를 쓸 거고요. 이렇게 하고 터미널 찍어 보겠습니다. 한쪽은 갈색, 갈색하고 청색 넣어줄 거고요.
자, 연결 전에 예전 영상하고 좀 바뀐 게 뭐냐면은 얘 곡률이 좀 꺾임을 좀 덜하기 위해서 이쪽을 이제 새들로 안 박고 접지 피스 두 개 중에 하나를 풀어낼 거예요. 풀르고, 자, 갈색부터 한번 연결을 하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예전에는 새들을 박았는데 지금은 타이로 타이로 잡아주고요. 잠깐. 타이를 묶어주고, 보시면은 접지 부스가 피스 두 개 중에 첫 번째 거에다 이렇게 잡아줬거든요. 왜냐면 얘 꺾임을 최대한 덜 주려고 이런 식으로 좀 바꿨고요, 작업을. 그 다음에 접지 해갖고 오른쪽 남은 피스에다가 얘랑 두 개 같이 묶을 거예요. 같이 이렇게 봐가지고 밑에도 한번 잘 조였나 한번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곡률이 좀 더 나오기 때문에 선에 무리가 안 가요. 그게 꺾임이 심하면은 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바꿨고요. 이렇게 충전기는 이렇게 접속하면서 이쪽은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났고, 네, 마지막 접지 한번 해볼게요. 자, 언제나 마무리는 접지를 보여드린 것처럼 오늘도 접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백사십 나오네요. 사백사십. 몇 개 한번 더 박아보고 작업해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접지를 하나, 둘, 셋, 네 개 박았거든요. 한번 수치를 보겠습니다. 뭐 구 점 팔 나왔는데 지금 여기 이제 네 개 박고, 여기 보시면은 접지 저감제라고 있어요.
이런 저감재를 지금 조금 넓게 뚫은 다음에 여기다 버갖고 했는데, 원래 저감재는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흙을 판 다음에 저감재 이 한 포를 다 넣고 접지 단자봉이 그 안에 다 들어가게끔, 그리고 물 버갖고 이렇게 접지 수치를 떨어뜨리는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 가평, 양평, 청평, 오늘은 양평이거든요. 이쪽이 접지가 좀 많이 안 나와서 미리 저희는 다 챙겨 갖고 다녀요. 그래갖고 여기는 흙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봉 네 개를 받고 안에다가 접지 저감재를 최대한 넣어 갖고 이렇게 수치를 낮춘 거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수치를 맞췄으니까 여기다 정리하고 이제 여기에다가 다시 올려 갖고 연결만 하면 되겠죠. 작업해 볼게요. 자, 이쪽 이제 충전기로 가는 육스퀘어 삼 씨 이쪽에다가 여기 뽑아갖고 올려서 연결해서 보내 볼게요. 피브이씨 파이프로 저희는 작업을 할 거고요. 우선 고정하기 전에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선부터 넣을게요. 짧지 않을 정도로 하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는 한쪽에서부터 연결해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은 끝났고 이쪽은 시멘트로 다 덮고 마무리 할 거예요. 여기 위에 이제 여기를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마무리가 됐고, 여기만 정리해서 뚜껑을 닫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충전기 설치 잘 끝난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있죠? 난간에 이런 쇠 기둥에 아까 보셨지만 뚫어 갖고 브라켓을 걸고 충전기 걸었고요. 단 다음에 데크는 밑에 뚫어서 안 보이게끔 이렇게 육 스퀘어 삼십 flexible에 넣어갖고 밑으로 해서 이쪽 계량기 박스로 들어갔고요. 밑에 접지, 어, 시멘트 작업 다 끝났고, 바로 위에 앵글 박아갖고 일 차선 육 스퀘어 투씨 이렇게 해갖고 계량기 박스로 와서 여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 여기 충전기 달리는 면이 세면은 본딩 접지라고 해서 접지를 붙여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렇게 뒤로 해갖고 안 보이게 이렇게 접지까지 다 끝났고요. 보시면 이전 영상하고 똑같습니다. 설치하고 싶은 위치 선정하실 땐 충전이 편한 위치를 아마 선정을 하실 거예요. 충전이 제일 용이하고 편한 위치를 선정하고, 그리고 충전기, 계량기, 인입선 요것만 좀 신경 쓰시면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어, 자가 설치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